이 날씨가 좋으니까 저희가 계속 이렇게 이제 나들이를 나오게 됩니다. 그죠?
네, 콧바람 쐬고 싶어서.
저는 이분 너무 좋아요. 너랑 나랑은, 너랑 나랑은.
장기하 씨하고 양평 씨입니다. 예.
양평이 오빠.
온통 북어 냄새. 어머. 어우.
통북어, 통북어.
통으로 들어가 있는 북어는 처음 봤어요.
아이고, 얼큰하다.
단어는 이 국물 때문에 나온 것 같아요. 그냥 해장이
통북어에다가.
완전 맛있어요.
그러니까 맛있게 드셨으니까 이제 예, 두 번째 맛집 가야죠. 예.
달이 차오른다 가자. 아, 근데 여기 좋다.
이쪽 한번 식사하러 오시죠. 여기 식사동인데.
에이, 설마 설마 했다, 진짜.
진짜. 아, 개그감은 언제 찾아오실 거예요?
이게 작년 사이판에다 놓고 왔잖아요.
아, 사이판 다시 한번 가야 되겠네.
아, 올해는 지금 제작진이 그래서 여름에
네. 네.
네.
우리 또 어디 가요?
어디 가더라고.
제작진만 가는 거예요?
우리도 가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예요?
네. 장기하 씨 스케줄 한번 봐서.
네.
어디 가시는데요?
뭐 되게 많아요. 괌,
솔깃하셨다, 솔깃하셨다.
싱가폴, 스위스, 마카오, 홍콩,
뭐 마카오, 뭐
너무 좋다.
하와이. 이 중에서 저희가 고르면 돼요.
스위스
아, 진짜요? 그렇게 선택지가 많아요?
아우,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사이판에서 핫도그 빨리 먹기 세계대회에 나와서 3등 했잖아요.
3등, 진짜로.
진짜 푸드파이터.
진짜로. 참으로 좋더라고 같이.
상금 받았어요.
거기 원주민들하고 붙어가지고.
푸파, 푸파, 푸파.
작년 5월달에.
일산 식사동에서 그 실력 한번 보여주시죠.
그래야죠.
오늘 가야죠.
아, 예, 맛집 이력서.
네.
예. 자, 이제 맛집 이력서 공개하겠습니다. 맛집 이력서 공개합니다.
공개!
짜잔! 와, 마카롱이다! 이름 더어미, 나이 4살, 주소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한 줄 소개, 몸에 좋은 유기농 재료만을 사용합니다. 건강한 디저트 전문점. 아, 대표 메뉴, 눈과 입이 즐거워지는 14종 마카롱! 아, 마카롱 좋아하세요?
완전 좋아요.
좋아요?
고개 격하게 끄덕여.
제가 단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최상급 재료 사용 정확하게 만들자.
정직하게 만들자.
아, 정직하게 만들자.
예. 아, 어디를 보고
왜 이렇게 정직하게 안 읽어요?
이런 분들이 꼭 노래방에서 가사 보는데 가사 틀리는 분이야.
설탕 최소화로 단맛을 내리고 신선한 재료 사용으로 쫀득함을 올렸습니다. 자, 자랑거리 비금도 천일염, 고흥 유자, 아, 지역 특산물 활용한 풍부한 맛. 단골팁 직접 배워보고 만들어 먹는 마카롱 클래스가 있대. 와.
나 마카롱 잘 만드는데.
어, 그래요?
나 제과제빵 자격증 어, 마카롱 만들 줄 알죠.
아, 맞다. 제가 제빵 자격증 있잖아. 마카롱 만들 줄 알아요? 근데 한 번도 만들어서 안 갖다 줘, 우리?
이게 약간 이렇게 습기 많은 날에도 잘 안 나오고 너무 건조해도 잘 안 나와요.
아, 진짜.
네.
그러면 만든다는 소리 어디 가서 하지 마요.
내가 오빠 생일에 만들어줄게요.
아, 됐어요, 됐어요. 아이. 와, 마카롱! 없네. 이야. 야, 색깔별로.
안녕하세요. 와.
게스트가 사진 찍는 걸 처음 봤어.
진짜 재료를 아낌없이 넣으셨네요.
되게 신기하다. 이게 향수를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와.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야, 느낌 좋네.
와, 밖에서 다 보이네.
이야. 야, 색깔별로.
안녕하세요. 와.
롤케이크.
아, 맛있겠다.
야, 치즈케이크 이거는 진짜 진짜 수제다, 수제다.
아, 이건 끝이에요.
아.
이게 여성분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네.
이게 여기서 다 직접 만든.
네, 저희가 직접 다, 네.
직접 만드시는 거야?
색깔 너무 이쁘죠? 아,
야, 그리고 너무 궁금하니까 일단
투톤, 투톤.
기대된다, 기대돼.
자리에 가서.
아, 알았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있어. 아, 이거 원두도 여기서 직접 볶는 거예요?
네.
요 허브티도 되게 맛있어요. 복숭아 허브티인데, 굉장히 맛있어요.
왜 커피 안 마시고 혼자 허브티 마셔요?
전 커피를 못 마셔요.
<laughs>
덩치도 하는 제스처 하지 마요, 이런 거.
입맛이나 뭐 이런 거는 완전 여배우라니까.
네.
아, 심장이 발발거려서 그래요.
그건 아니죠?
마카롱이 종류가 몇 가지 정도 돼요?
네, 모두 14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14가지.
14가지. 아, 여기가 달걀도 방사 유정란만 쓰신대요.
마카롱이
방사유정란.
유기농 밀가루에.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오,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우와, 이거 사진 찍어도 돼요?
아, 찍어도 돼요.
사진 찍어주세요.
네. 아, 이거 블로그에 올리시게요?
좋네. 오.
아, 블로거야, 손님.
아니, 그냥 계속.
양평이 형 사진 못 찍는다. 양평이 형 사진 못 찍어. 제가 찍어드릴게요.
요 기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왔다.
아, 예.
척척 박사.
이탈리아 그 피렌체 쪽에 그 어떤 가문에서 이제 딸을 프랑스 왕가로 시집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걸 마치 혼수품처럼 예, 그쪽 지역에서 유명하던 마카롱 과자를 가져가요.
아, 마카롱을 이바지 음식처럼.
그래서 이바지 음식처럼.
예.
그래서 이게 프랑스에서 왕실부터 퍼져나가면서 고급 그 디저트로 자리를 잡은 거죠.
아.
아.
근데 이태리 피렌체에도 마카롱집인데 너무 맛있어요, 가면.
네?
가봤어요, 이태리 피렌체?
그럼요.
언제?
2011년?
2011년?
피렌체를?
몇 월, 며칠?
네.
진짜 진심?
친구들이랑 진심 갔어요.
맹세?
그럼요.
하늘에?
예.
피렌체를 갈 수도 있지, 왜 이렇게.
아니,
아,
왜 이렇게 잘.
<laughs> 너무 안 어울린다.
이게 뭐라는
어떤 맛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먼저 저희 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소금 캐러멜 마카롱이고요.
어떤 게요?
어떤 게 이거요?
네, 요거.
요거요.
아, 네.
비금도 천일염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
게스트 제일 인기 있다는 이거 소금 캐러멜
제일 캐러멜, 소금 캐러멜 드세요.
그럼 제가 이거
이거
한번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라서 여기 소금 캐러멜.
그러면 여기에 그 고추냉이는 뭐예요? 이거예요?
어? 어떤 거요?
요거는 정준하 씨께 추천해드릴게요.
아니 이거는 아니지. 한번 드셔봐요.
아예 고추냉이 드세요, 준하 오빠. 저는 카시스 먹어볼게요.
저는 이거 뭐예요?
그거는 그랑블루라고요.
그랑블루.
네.
블루베리하고 치즈가 들어가요.
아, 블루베리 치즈.
맛있겠다.
촉촉하다.
여기 소금 캐러멜.
잘하시네.
이게 왜냐면 겉은 바삭해도 안은 쫀득해야 되거든요.
진짜 쫀득하다.
내가 마카롱 먹을 줄 알거든.
진짜 쫀득해요. 아니 막
그리고 소금 캐러멜이 소금이 오히려 조금 더 첨가가 되면은 단맛을 더 극대화시키잖아요. 와, 그래서 달달하고 짭짤하고 달달한 맛이 같이 이렇게.
아, 이거 먹었다 이거 먹었다 하지 마세요. 아, 이분은 저기 두 손에 들고서 지금. 아, 이거 먹었다 이거 먹었다 하면 맛을 알아요.
양평역
네.
이거 어때요?
아, 이거 굉장히 그 고향이 그리워지는 맛이.
고추냉이 어때요?
고양이 그리워지는.
그렇지.
고향이 그리워지는 맛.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진짜 이게 뭔가 밸런스가 싹 이렇게.
네. 그리고 진짜 한 입 넣으면 달아서 못 먹겠는 마카롱도 있는데 당도가 딱 적당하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노란 거는 무슨 맛이에요?
음.
이거는 citron이라고요.
시트롱 레몬.
레몬이에요.
레몬.
오, 요 안에 필링이 이렇게 듬뿍.
야.
상큼해요.
좋아요.
진짜 재료를 아낌없이 넣으셨네.
요게 유자였죠?
진짜 맛있다.
유자.
유자 드세요, 장기하 씨. 네.
유자는 특별히 저희가 고흥 유자를 해서 예, 잼으로
와. 딱 먹는 순간.
맛있네, 되게.
그 일본도 유자 되게 좋아하잖아요.
유자 좋아하지?
네.
진짜 그냥 유자. 유자 진짜 상큼하고 안 달고 맛있다.
그죠, 유자. 유자 향이 참.
와, 어떻게 유자를 넣으실 생각을 했어요?
아, 유자향이 입에 넣자마자 유자향이 확 퍼지는.
그럼 요거는 로즈.
로즈.
로즈는 내가 먹어봐야지.
와, 유자 좋다.
서양 과자지만 이렇게 지역 특산물하고 접목을 시키면 훨씬 더 맛이 배가 되고.
이게 장미?
장미향이 입안에. 장미향은 어떻게 넣으셨어요?
이거는 이제 프랑스 최고급 엑기스를 장미향을 넣어서.
장미향.
오, 장미 액기스를 넣었대요.
진짜.
오, 이거 뭐야?
진짜 와, 장미가 입안에.
아, 되게 신기하다.
와, 신기하죠?
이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와.
요게 발이 예쁘게 나와야지 잘 만든 마카롱이거든요.
발이 뭐예요?
여기 이렇게 오돌토돌한 부분을
이게 발이에요?
아,
삐에라고 해서 이제 이게 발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아세요, 그걸?
제가 제빵.
나 자격증 땄으니까.
아, 자격증.
그때 우리 필기 시험도 보거든요.
아,
예.
빵 쪽으로는 하여튼
이거는
이거는 올리브예요.
생 올리브 들어가 있다는. 한번 먹어봅시다. 올리브 요거 올리브.
이거 커피 좀 드셔보세요.
와. 와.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올리브.
이게 진짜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잖아요. 거품 내는 거부터 시작해서 구워서 나와서 필링 넣기까지 몇 시간 걸리죠?
3시간 정도 시간을 잡고요. 그다음에 또 숙성 기간이 있기 때문에 거의 하루를 잡아야 된다고.
초코 추천해요. 초코. 초코 깜짝 놀라요.
이 위에 이렇게 뭐 묻어있는 건
기가 막혀,
와,
뭡니까?
기가 막혀.
이 안에 초콜릿 진짜 많이 들어있어. 보통 필링이 되게 얇게 들어가는데 마카롱 두께만큼 초콜릿이 들어있어.
드셔보세요. 초코 깜짝 놀랐다니까 내가.
아, 깜짝 놀래본다.
그냥 초코야. 그죠?
그냥 초콜릿 덩어리 녹여 넣으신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진해요, 맛이?
보통 사실 초코 마카롱 하면은 초코 맛이 굉장히 희미하게 되게 맛이 좀 나거든요.
아, 진짜네.
근데 이건 너무 진하고 너무 맛있어요.
방금 드신 쇼콜라는 프랑스 최고급 초콜릿이 샌딩으로 들어가 있어서 예.
진짜 어떤 마카롱 먹어보면 인공 향을 넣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여기는 딱 진짜 뭐 올리브면 올리브, 뭐 유자면 유자 그 향이 확
네, 느낌이 딱 아실 것 같죠?
제대로.
아니 일본에서 수많은 마카롱을
쫀득쫀득.
아니 뭐 그러니까 양평은 일본에 또 마카롱 맛있는 거
드셔보셨어요, 우리 양평이 형이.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또 저렇게.
많잖아요.
응, 진짜 맛있게 드시는데요?
아, 너무 맛있어요.
어떠세요?
아니 북엇국은 땀 안 흘리더니 왜 마카롱에서 땀을 흘려요?
아니 여기 와서 소리 없이 지금 제일 많이 드시고 계셔, 마카롱을.
저 따뜻한 커피 혹시 주실 수 있어요?
아, 그렇지. 역시 미식가는 달라.
아, 찬 거 먹어서래요?
따뜻한 커피, 마카롱에는.
아.
아.
어?
에휴, 손님 계신데 그 참.
아.
우리가 그렇게 가르쳤어요, 김신영 씨? 에이.
와, 너무 맛있다.
이걸 다 먹었어. 와. 케이크도 맛있어 보이던데. 조각 케이크. 와.
사진 찍어야 되겠다.
야, 이거. 야, 말도 안 돼. 어우.
마카롱 이렇게 조그만 게 얹어져 있어.
어머, 귀여워.
아, 말도 안 돼.
너무
아우.
아우, 정말 조각 케이크 위에 마카롱이 조그만 게 하나씩 올라가 있습니다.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예.
네.
빡빡하게 밀도 있게 이렇게 아니, 고기
밀도 있게.
자른 것도.
일단 이게 쇼콜라고 요거 얼그레이.
언제부터 먹어요?
예.
그리고 요게 레몬.
레몬.
진짜 맛있겠다.
레몬.
또 레몬 먼저 먹어볼까요?
레몬. 아.
아니, 잠깐만 있어봐요.
에이, 손님 계신데
똑같이 먹읍시다.
오늘 많이
신영아.
나이프 하나만 주세요.
꾸지람 듣네요, 정말.
에이, 그 마카롱 있는 건 누가 가져가?
어쩔 수 없이.
마카롱 만두 게임
마카롱 있는 거.
가만 있어봐.
해요. 만두 게임 해.
왜냐면
마카롱.
당첨인가요, 저?
아, 요거 한 입에 털어넣읍시다, 우리 동시에.
큰 거, 큰 거.
소주예요?
예, 동시에.
<laughs>
와,
동시에 한 입에 원샷,
요거 그냥 한 입에.
파도 타기예요?
원샷. 털어넣어. 자, 갑니다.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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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자자자.
자, 짠.
자, 비주얼. 먼저 먹으면 어떡해요? 파도 타기인데.
기다렸는데 뭐.
기다렸는데.
야.
아, 맛있다.
와. 그냥 녹는다. 없어진다.
대박.
진짜 서운할 정도로 싹 녹는다, 입안에서.
아니, 어떻게 케이크 왜 입안에서 녹지?
오. 아니, 보통 레몬 하면은 레몬이 첨가돼 있다만 알지. 그냥 레몬 향만 나는데 정말로 새콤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레몬이 확 느껴져.
그냥 레몬.
그 레몬 케이크 있잖아요. 100% 이 레몬즙으로 만든 거예요. 아.
요 마카롱 또 누구한테 갈지 이게 민감한 문제거든.
아!
에이, 김신영 씨 자꾸.
얼굴에 향이.
아니 홍차 티백을 몇 개 우려낸 거야 이거 케이크 하나에? 와.
되게 맛있다.
아, 야, 이거는 솔직히 한 입에 넣는 건데 이거.
그럼 팝니다.
오, 케이크 6겹이네 진짜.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에. 네.
이거 뒤에 먹어봐요.
진짜 맛있게 생겼다.
뒤에 맛있어요.
뒤에 뒤에 뒤에.
이거 뒤에 맛있어요.
단 것도 좋아하시고.
아, 먹었습니다. 와.
뭘 또 들이밀어요, 김신영 씨.
그게 뭐냐면
나는 별일 없이 산다. 약간은 너무 먹고.
진짜 진하다.
초코가 진짜 진해.
진해, 진해. 약간 느낌이 나쁜 남자 느낌이야.
이건 탑이야.
어?
너무 다정하기만 해도 남자가 매력이 없잖아요. 그 톡 쏘는 나쁜 남자의 매력. 이 쌉싸름한 초콜릿의 맛이.
그래요? 아, 초콜릿의 맛이.
예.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말씀하신 대로 그냥 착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착한 느낌 아니죠? 못됐어?
못됐는데 계속 생각나는 그런.
못됐어. 못됐는데 계속 생각나.
여러분들의 실시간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무엇이든 물어보거라!
아사!
입니다.
시간입니다.
예. 양평이 형, 한국생활 20년 하셨잖아요.
네.
오.
20년 하시면서 가장 맛있었던 음식이 뭐예요?
냉면입니다.
냉면!
냉면.
냉면!
의외로 쉽게 대답이 나왔어요.
에?
어떤 스타일 냉면 좋아하세요?
저 평양냉면 좋아해요.
평양냉면.
평양냉면.
아, 함흥 말고.
함흥 말고?
예.
평양.
예.
저는 평양냉면 저도 잘 못 먹어요.
약간 평양냉면 약간 고수들이 먹는 건데?
평양냉면 진짜 많이 드세요.
오, 그 평양냉면 맛집 어디 가세요?
그리고 저희
저는 제일 좋아하는 데가 그 의정부의
의정부
의정부?
예, 의정부.
평양라면.
예.
의정부?
거기.
집이 어디예요?
집이 이제 신촌 쪽이니까.
신촌?
예.
근데 의정부 거기까지 가서 먹어요?
의정부까지 가서 미식가.
뭐 지하철 타고.
아.
와.
낮술 좋아하시는 기하 오빠, 양평이 형도 술 잘 드시나요? 오늘 식신로드 낮 촬영인데 낮술 땡기시지 않으시죠?
좋은데 저는 이제 적당히 마셔요.
적당히 그.
술은 낮에 마시는 게
아, 그래요?
낮술의 매력은
낮술.
낮술이 하늘의 색깔이 변화하는 거를 보면서 이제
뭐예요?
아.
보내는 하늘이니까.
야외에서 적어도 야외가 아니면 창가에서 이렇게 그러면 그게
창가에서.
테라스, 테라스.
해가 점점 저물어가는 그 모습을 보는 게 이제 평소에 볼 때랑 이제 술을 좀 마시면서 볼 때랑 그 느낌이 좀 다르기 때문에.
장기하 오빠, 여자 연예인들 대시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 머리 좋으시고 훈남에 말도 잘하시고 노래까지 몇 명에게 받으셨나요?
아유, 근데 뭐 어떻게 셀 수 이거
<laughs>
일단 10명 넘는다.
와. 10명 넘는다.
10명 넘는다.
아니요, 근데 진짜 대시를 받고 이런 일은 없어요.
아니, 라디오 하다 보면은 진짜로 이 사람은 좀 왜 안 나오지 내 라디오?
예.
라는 그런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상형.
라디오에 모시고 싶은
초대하고 싶은
라디오에 모시고 싶은 여자 연예인.
여자 연예인 있어요?
저분 되게 궁금하다 했던 분이 나오셨네요, 이미.
어. 아, 누구였는데?
누군데요?
누구?
그 김고은 씨.
아, 김고은 씨. 아.
아, 김고은 씨 같은 스타일, 되게 약간 신비로운 스타일.
양평 씨는 뭐 써니 씨 좋아하니까.
써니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좀 뭔가 이렇게 그냥 제가 가만히 있어도 되게 여러 가지 이렇게 뭐 말도 걸어주고 이런
아, 진짜? 사유리 씨도 그러잖아, 사유리 씨도.
가만히 있어도.
좀 마카롱 좀 더 주세요.
사유리 씨도 분위기는
아니 근데 진짜 양평이 형 오늘 되게 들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출연을 하시는 날이라 오늘 밤에 출연을.
써니. 아, 그렇구나.
설레셨구나, 약간.
설레요, 그러면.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얘기 했더니만 당황한 거야.
잠깐만.
아, 이거 얼마 전에 써니 씨 만나셨다면서요?
써니랑 전화를 해와? 이승규랑? 네, 핸드폰 좀. 미리 만나기 전에 한번 연결해볼까요?
그럼 연결 한번 해봐.
왜 그러세요, 진짜. 좋네요, 좋네요.
<laughs> 네, 전화기 좀.
방송인 것처럼 하지 마, 절대. 방송 아닌 것처럼.
양평이 형 되게 불안해지고 계셔, 지금.
우리가 조용히 해야 돼. 전화 안 받는 거 아니에요? 목 탄다, 목 탄다, 신영이. 지금 김신영 뜬 거야, 안 받는 거야.
녹음 중인가?
이렇게 오래 걸려요.
아, 이제 안 받으신 거예요, 이제. 예, 끄셔도 돼요, 끄셔도 돼요.
네, 어디 가서 써니랑 친하다는 얘기 하지 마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일단 여러분들 어떻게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네.
예. 또 한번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거라!
아자!
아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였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우리가 또 맛있는 또 디저트를 먹었으니까 이제 오늘의 또 마지막 맛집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아, 오늘 마지막 맛집은
아.
우리 다 먹은 거예요, 여기?
엄청나게 먹어야 된대요.
지금 우리 하나 더.
여기 다 먹어. 롤케이크 먹는다 그랬잖아요. 언니 실수하시네요.
저기 죽어야겠다.
어?
또 나온다고요?
아니, 안 먹을 거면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요. 나만 먹고 싶다고 했으니까.
그래. 아니, 나.
아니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 우리 이제 일어나야죠.
아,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아, 먼저들 일어나세요.
오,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요.
다음 맛집 가야 돼요.
아, 그러네.
그만 좀. 빨리, 진짜 정말 빨리 갑시다, 우리. 가야 돼요.
아, 이거 먹고 가야지.
저, 갑시다.
내가 먹어요.
못 먹어요. 다음 맛집 어마어마하대.
본 재료를 아끼지 않고 넣는 그 모습에 너무 감동했습니다.
자주 오고 싶은 데는 확실합니다.
제 숟가락 점수는요?
저의 숟가락 점수는요?
점수는
손이 많이 가고 까다로운 마카롱을 이 정도 퀄리티로 맛을 낸다면 굉장히 많은 정성을 들이신 것 같고요.
4개 반입니다. 마카롱이 진짜 이 재료의 본연의 맛이 다 살아있네요, 정말.
4개 반입니다. 레몬 향이 들어가 있는 케이크 많이 먹어봤으나 정말 그 레몬의 맛이 들어가 있는 케이크는 아마 이 집이 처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4점입니다. 천일염이 들어간 그 마카롱이 정말 기억에 많이 남아요.
4개. 4개입니다, 4개. 제가 단 걸 좋아하고 그리고 커피향도 좋고.